안녕하세요. 2020-827044 외식조리 경영학과 박성연입니다. 커피바리스타와 티소믈리에의 이해 기말 과제인 차 시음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시음할 차는 서호용정과 철관음이라는 차입니다. 이거는 어머니께서 선물 받으신 차라고 하셨는데 처음에는 중국말로만 적혀 있어가지고 번역한다고 고생을 좀 했습니다. 우선 이 티의 이름은 철관음이고요. 원산지는 중국이고 티의 종류는 우롱차과라고 합니다. 이 티를 만든 회사의 이름은 상해에 있는 파이브 오션 하우스인 것 같고요. 마찬가지로 서호용정차도 이 회사에서 만든 차이고 원산지는 둘 다 중국 철강성 항주입니다. 이 티의 종류는 용정차라고 하더라고요. 우선 이 철관음을 보자면 되게 말린 고사리 보면 말린 고사리 잎처럼 돌돌 말려져 있는 모양이고 마치 되게 오징어를 구우면 오그라지는 것 마냥 찻잎도 오글오글 동글동글 이렇게 오그라져 있는 모양처럼 보여요. 어떻게 잎이 이렇게 생길 수 있는지 되게 신기하네요. <laughs> 그러면 향 한번 맡아볼게요. 뭔가 되게 찻잎 말린 냄새 같진 않고 건조기에 과일 말리고 나서 나는 냄새 같아요. 그 단내가 좀 나는 것 같고 보이차처럼 흙냄새가 많이 나진 않아도 기분 좋은 흙내음이랑 나무내음이 은은하게 나고 구수한 누룽지의 향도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서호용정의 잎을 보자면 꼭 부추 말린 것처럼 길쭉길쭉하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찻잎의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. 되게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 말린 잎만 보고 생각이 드는 게 잎을 세로로 잘라서 말렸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길쭉길쭉한 비주얼입니다. 되게 찻잎의 모양을 보고 제가 이렇게 궁금해가지고 네이버에 물어봤더니 살청 과정에서 손으로 차를 이렇게 누르면서 덮어가지고 찻잎이 납작한 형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한번 향 맡아볼게요. 서호용정의 향은 일반적 찻잎에서 나는 나무 냄새랑 흙내음이 나요. 그리고 그 뒤에 꼬순내가 올라오는데 그 꼬순내가 되게 인상적이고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가지의 향을 맡아봤는데 향으로 맡아봤을 때는 이 철관음이 조금 더 제 스타일일 것 같아요. 약간 달콤한 과일 냄새가 나서. 그럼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찻잎을 우려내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아이는 철관음이고요. 이 아이는 서호용정입니다. 고사리처럼 돌돌 말려 있었는데 이게 점점 펴지고 있고 생각보다 빨리 잎이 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좀 길쭉길쭉한 모양이어서 그런지 빨리 찻잎이 퍼졌습니다. 한 2, 3분 정도 우렸는데요. 한번 시음해 볼게요. 철관음이랑 서호용정 우려놨는데요. 일단 철관음은 먼저 찬물의 색은 생각하던 차의 색보다는 되게 연하고 옅은 황금빛 색이 도는 것 같아요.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. 향은 그 달콤한 과일 향이랑 그 누룽지 끓이고 나는 고소한 내가 나요. 그럼 서호용정의 찬물색 한번 볼게요. 녹색보다는 연하고 얘보다도 한참 연하고 녹색 같진 않고 되게 노란색 계통에 있는 상아색 같고 네, 녹색 빛깔보다는 노란색 빛깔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. 향은 은은한 풀내음이랑 그 꼬순내가 확 올라오고 그 찜질방에서 맡았던 냄새가 나요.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철관음부터, 철관음 뜨거울 때 한번 먹어볼게요. 처음 딱 먹자마자 그 입안에 쌉스러운 내가 입안을 감돌다가 그 과일 같은 단맛이 은은하게 나고 그 녹찻잎 특유의 그 살짝 비릿한 맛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서호용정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확연히 달라요. 쟤보다는 이거 철관음보다는 덜 쓴 것 같고 그 먹자마자 드는 생각이 그 현미 녹차 티백 있잖아요. 그거 되게 엄청 고급진 버전인 것 같고 쓴맛이 하나도 없고 떫지도 않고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면서 맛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미지근해진 상태입니다. 미지근할 때 이거 철관음 한번 먹어볼게요.
미지근해지니까 쓴맛이 좀 더 올라왔고 아까 느껴졌었던 과일의 단맛은 많이 사라졌고 고소한 맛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거의 다 목에 넘기고 그 끝입에 굉장히 되게 부드러운 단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럼 다시 서호용정으로. 이거 아까 뜨거울 때 그 현미 녹차팁의 고급 버전 먹는 느낌이라고 했잖아요. 딱 진짜 그거랑 똑같이 고소한 맛이 나는데 딱 먹자 말자 그냥 현미 버전, 현미 녹차 그 고급 버전이라는 생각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. 이 철관음은 아까 미지근해지니까 쓴맛이 나가지고 더 이상 먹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는 얘 서호용정은 미지근해져도 맛이 일정하고 더 고소해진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완전 식어가지고 완전 식었을 때 상태인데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철관음 먼저. 완전히 식으니까 과일향은 온데간데 없고 완전 쓴맛만 나요. 아까는 좀 구수했는데 지금은 구수한지도 모르겠고 차지니까 쓰고 텁텁해요. 네. 어릴 때 먹던 딸기맛 시럽 있잖아요. 딸기맛 시럽 감기약 그거를 녹차맛 시럽으로 바꾸면 이런 맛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만큼 쓰고 엄청 떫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미지근할 때 엄청 맛있었던 서호용정 한번 먹어볼게요. 얘도 <clears throat> 완전히 식으니까 떫은 맛이 좀 생겨갖고 오히려 지금 식었을 때가 목 넘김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식으니까 과일 먹을 때 느껴지는 그 새콤함도 살짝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시음은 다 끝났고 우려낸 찻잎 한번 볼게요. 이거 우선 철관음은 되게 처음에 엄청 고사리 잎처럼 돌돌돌 말려 있었잖아요. 근데 그게 어쩜 이렇게 커질 수 있는지 되게 신기하고 이렇게 잎의 줄기까지 같이 땄는지 줄기도 보여주고 대체적으로 잎이 좀 큰 것 같아요. 크고 잎이 이렇게 가해가 맨들맨들하지 않고 자글자글해요. 그리고 이 가해 부분에도 붉은기가 돌고 붉은색이랑 연한 녹색이랑 짙은 녹색? 이렇게 좀 약간 다양한 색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.
저 미용실에 있다 했잖아요.
그리고 이거 우려낸 잎 향 한번 맡아볼게요.
안중인데 어제 내 미용실이라 했는데.
되게 건조됐을 때보다 잎의 향이 조금 더 옅어졌고 쑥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. 그 처음에, 아, 그, 아, 그 뭐지? 처음에 이제 카페와 맥주 와인 이야기 때 시음했던 그 보이차는 잎을 이렇게 비볐을 때 흙냄새가 되게 많이 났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별로 안 나고 쌈채소 중에 조금 향이 강한 쌈채소가 있는데 그 쌈채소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서호용정에 우려낸 후에 잎을 보니까 되게 조각이 많이 나 있진 않고 짙은 청록색 같은데 철관음처럼 막 다양한 색이 보여지진 않고 딱 정말 녹색만 띄고 있어요. 향을 맡아보니까 일단 되게 뜬금없이 미역 냄새 나는 것 같은데요. 되게 들깨 미역국처럼 꼬순내가 나는데 왜인지 모르게 미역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 두 종류 다 시음해보고 눈으로도 보고 입으로도 시음하고 했는데요. 전반적으로 철관음은 말려져 있던 잎도 되게 신기했고 향도 달콤한 냄새가 나서 먹기 전에 되게 기대를 하고 먹었는데 우리자 말자 먹은 첫잎이 그 첫잎의 향미랑 맛이 처음엔 좀 달콤하고 고소했는데 되게 식으면 식을수록 쓰고 텁텁한 맛이 나서 차가울 때는 먹고 싶지 않은 느낌이 납니다. 되게 다크한 원두 커피를 아이스로 먹을 때 더 쓴 것처럼 <laughs> 그런 느낌이고, 그리고 이 서호용정의 전반적인 느낌은 일단 이 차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고 그 찬물 향에서 느껴졌던 찜질방 냄새 그런 건 없어지고 구수하고 입안을 감싸는 부드러운 맛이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목 넘김도 되게 부드럽고 되게 가볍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입안에 여운을 주고 있는 그 차 맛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커피로 따지자면 얘는 서호용정은 꼭 케냐산 원두처럼 식으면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맛있는 그런 원두 같고 얘는 다크한 원두처럼, 네, 아까 말한 것처럼 다크한 원두처럼 뜨실 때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도 철관음도 따뜻할 때 먹으면 더 맛있었던 차인 것 같고 이 서호용정도 차가워질 때 더 맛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차를 먹는다면 이 두 가지 중에 서호용정을 더 즐겨 마시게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차 시음기를 마치겠습니다.